네, 다음은 알고 계십니까 순서입니다. 백송이 리포터가 어떤 소식 준비했나요?
네, 지난 6월부터 시작된 역대급 장마로 인해서 전국 11개 시도에서 발생한 이재민의 숫자가 무려 8,000명입니다.
네.
그리고 1,100여 곳에서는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이 도로와 교량이 무너지고 또 이로 인해서 농경지와 비닐하우스가 침수가 됐었죠. 경제적인 손실로만 따져도 엄청난 피해인데, 자, 이 폭우로 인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했습니다. 2017년부터 국토교통부에서 침수차에 대해서 폐차를 권고했지만 여전히 침수차가 중고차로 둔갑하는 일이 암암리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폭우로 인해서 10,000대 이상의 침수된 차가 발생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차들이 시중으로 판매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 침수된 차는 어떤 형태이고 어떤 모양인지 직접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 차가 좀 이렇게 흙이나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 것 같아요.
네, 요번에 완전 침수된 차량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번 폭우로 피해를 입었다는 침수차, 겉으로는 잘 모르겠죠?
딱 문을 여시면 티가 날 거예요.
네.
아, 문을 열면요?
네, 문을 열었을 때
문을 열면 안쪽에
예, 심하죠. 네.
네, 네, 네.
내부를 들여다보니 침수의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차 목받이까지 물이 차올랐다는 것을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차량 앞쪽에 보닛을 열어보자 엔진룸도 흙탕물에 잠겼던 흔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지금 이 안쪽까지 전부 다 침수가 돼서
네.
일단 여기 지금 물 찰랑찰랑 거리는 거 보이실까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 안쪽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까지는 게 아니니까
아이고.
네.
지금까지도 남아있네요.
내부에 아직도
일주일이나 됐는데도.
일주일 정도
물이.
예.
된 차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 침수가 됐었던 거예요?
요 차량은 이제 저희가 흔히 침수차를 총 3단계로 나누는데 그 중에서 3단계, 즉 엔진룸까지 완전히 침수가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 위쪽까지도 지금 뭐 이렇게 다 남아있긴 하네요. 진흙이나 이런 것들이.
네네.
자, 침수는 총 3단계로 나뉘는데요. 1단계는 발판이 잠긴 상태, 2단계는 시트 높이까지 침수된 상태, 3단계가 엔진까지 모두 침수된 상태를 말합니다.
어,
자, 그렇다면 이 침수 단계와 상관없이 이번 비 피해로 차가 침수가 됐다면 보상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자, 보험 설계사를 만나 확인해봤습니다.
침수 피해 차량은 가입해놓은 자동차 보험에서 자기 차량 손해라는 보장을 가입해놓되 단독 사고도 보상되는 조건으로 가입을 해놨다면 보상 처리가 가능합니다.
아.
자, 그런데 이 침수차를 피해야 하는 이유는 뭔가요?
자, 출발해 볼까?
확인해봤습니다.
자, 더우니까 시원하게 해서 어머! 냄새!
냄새.
예.
냄새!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해 악취는 물론이고요.
야, 날씨도 좋고, 야, 좋다.
뭐죠?
잠깐만. 오, 꺼졌다. 시동이 왜 꺼지지?
시동이 꺼지는 거죠.
시동이 꺼져요.
네, 네. 시동이 꺼지거나 엔진 떨림 혹은 기기 오작동으로.
어, 예.
굉장히 위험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요.
뭐야, 왜 이렇게 덥지?
왜 하나도 안 나오지?
에어컨도 안 나오고.
네, 사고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침수차가 어떻게 중고차로 둔갑이 가능한 걸까요?
네, 궁금합니다.
보통은 이제 자차 보험이 들어 계시다면 그 자차 보험을 통해서 전손 처리를 하셔서 어느 정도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제 간혹 자차 보험이 안 들어 계신 분 중에서 이걸 좀 악용하셔가지고 속여서 고쳐서 파시는 분들이 계신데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고요.
중고차 구입 시 침수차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안전벨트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간단한
그래요?
네.
방법이에요.
네.
안전벨트를 이 끝까지 당겨서 오염물질이 묻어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일단 이 밑에 부분을 여셨을 때 물이 고여 있다면 침수차임을 한번 의심을 해보시는 게,
네.
트렁크 내부에 물이 고여 있는지도 확인해 줍니다.
네.
흔히들 말하는 이 글러브 박스를 열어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물이 차 있다거나 진흙의 흔적이 있으면 3단계 침수까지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글러브박스를 열어 모래나 진흙이 남아있다면 침수차일 수 있습니다. 자, 침수 중고차 보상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중고 자동차를 매매할 때 이런 침수가 많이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자동차관리법 제58조의 6에 침수 차량이라는 것을 매매계약 후 30일 내에 알게 됐을 때는 매매계약의 해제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착오가 있었다거나 아니면 뭐 사기가 있었다거나 그랬을 때 취소권의 소멸시효는 10년이거든요. 그래서 10년 내에 이런 상황이 발생됐다라고 하면 원상회복을 청구할 수 있어요.
더 이상 선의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실용성 있는 대책 마련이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뉴스에서 뭐 침수 차량 나오면 되게 안타깝다 이런 생각만
네.
네, 네.
했지 이게 중고차로 둔갑할 수 있다는 생각을 진짜 해보지도 못했습니다.
네, 너무 열받아요.
No.
네, 굉장히 많은 차들이 침수가 됐는데 피해 규모가 이번에 어느 정도예요?
네, 지난 14일까지 12개 손해보험사에서 집계한 내용인데요. 이 총 사례가 8,813건이고 금액은 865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자차 보험을 들지 않은 차들도 있기 때문에 대충 합산해본다면 10,000대 이상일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 이 중에서 아주 일부이겠죠.
네, 네. 어, 네.
일부가 중고차 시중으로 흘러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렇군요. 아니, 근데 이 중고차를 살 때 보험개발원의 자동차 이력정보 서비스를 확인해 보면요. 이 뭐 침수나 사고 이런 이력 조회가 좀 가능하거든요.
맞아요. 네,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조으련 변호사님, 근데 이걸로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물론 보험개발원의 그 카히스토리라는 사이트에서 이렇게 침수 이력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만으로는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뭐 자차 보험을 들지 않았거나 자기 비용으로 수리를 했거나 번호판을 나중에 바꾸면 여기에 조회가 되질 않아요.
아, 그렇군요.
음.
그렇기 때문에 보다 확실한 방법은 전문 서비스 센터에 확인을 한번 거치시는 거예요.
음.
판매자와 구매자가 함께 근처의 전문 서비스 센터에 가서 뭐 차량에 고장이 있는지 침수된 사실이 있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 받으신 후에 계약서를 작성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네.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차량 침수 사실을 고지하지 않은 경우 판매자는 고발 조치가 당할 수 있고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뭐 사이트에 나온 것만 믿을 수는 없겠군요. 그러면 중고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 뭐 좀 신경 써야 되는 조항, 추가 조항 이런 걸 넣을 수 있을까요?
네. 물론 이렇게 침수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면 법에 의해서 손해배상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특약사항으로 침수 피해 발생 시 뭐 환불한다, 손해배상을 얼마로 한다 이런 조항을 넣어두시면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을 할 수